안녕하세요. 픽스토리입니다. 이번 주는 정말 행복한 한 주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번 주에 어떤 종목에 투자했고 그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느낀 점까지 솔직하게 공유 드릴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주 총 수익은 820만 원입니다. 10월 초 테슬라에서 마이너스 600만 원 손실을 봤는데 이번 주에 완전히 만회했습니다. 덕분에 10월은 기분 좋게 플러스로 마무리했네요. 자, 그럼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번 주 투자 종목은 AMD, 엔비디아, 구글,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이 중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실적 발표가 있던 목요일을 노리고 미리 지난주에 매수하였습니다. 먼저 AMD와 엔비디아는 잠깐 들어갔다가 약 10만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내고 빠르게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메인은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발표 날이었습니다. 사실 새벽에 일어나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려고 했는데 출근의 압박감 속에 잠을 선택해서 결국 늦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구글 실적이 아주 잘 나왔고 주가가 저의 단기 목표를 훌쩍 넘어서 바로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아, 오늘은 운이 내 편이구나 하는 순간이었죠. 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실적이 좋게 나왔지만 시장의 기대치가 너무 높았는지 오히려 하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실을 키우지 않기 위해 바로 수익 실현을 하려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아쉬움이 조금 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글을 다시 한번 단타를 보고 들어갔습니다. 조금만 더 이 욕심을 부릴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30분 만에 짧게 수익을 챙기고 빠졌습니다. 이건 진짜 1,000원이었습니다. 100만원가량을 짧은 시간에 얻었으니까요. 그리고 다음날 메타의 실적 발표가 있었죠. 결론만 말하면 아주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바닥이겠지 싶어서 정말 짧게 들어가려고 했는데 바닥 밑에 또 지하세계가 있더라고요. 결국 메타는 약손절을 하고 이번 주 투자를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한 주 동안 운이 좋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도 수익은 주 단위이던 월 단위이던 흔한 일이 아니니까요. 특히 실적 시즌은 모 아니면 도, 진짜 결과가 극단적으로 갈립니다. 빅테크 중심이라도 메타처럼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야겠죠. 그리고 이번 주엔 스스로에게 다짐도 하나 했습니다. 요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많이 올라서 솔직히 국장에도 손이 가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미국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아시죠? 국장은 하지 않는다. 이 원칙 이번에도 지켰습니다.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도 차분하게 원칙 잃지 않는 투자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